이번 시간에는 광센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가로등이나 보안등에 많이 사용하는 그런 센서인데요. 이렇게 설치를 해놨어요. 설치를 해놨는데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차단기를 거쳐서 차단기 들어와서 광센서 보면은 흑색, 백색, 그리고 백색과 적색선이 있는데요. 자, 이렇게 두 가닥은 전원이 들어오는 입력 부분, 그리고 여기 두 가닥은 출력 부분에 해당합니다. 전원을 투입을 시켰고요. 지금은 점등이 되지 않고 있어요. 자, 센서가 이제 날이 어두워져서 센서에서 감지하게 되면은 해가 떨어졌을 때 이렇게 자동으로 불이 들어오고, 자, 아침이 되면은 환해지면은 다시 자동으로 소등을 시킵니다. 가로등 같은 경우 누가 일일이 켜거나 끄진 않아요. 이렇게 자동으로 광센서에 의해서 점등되고 자동으로 소등되는 그런 이제 센서입니다. 이걸 이용해서 가로등이나 보안등을 자동으로 점등하고 소등하고 그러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가 직접 동작시키진 않습니다. 그리고 24시 타이머를 이용하기도 하는데요. 그거는 시간 설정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조금 번거로워요. 관리하기가 좀 힘든데요. 그래도 24시 타이머 같은 경우는 시간에 따라서 일출 시간, 일몰 시간을 맞춰줘야 되니까 누군가가 꼭 관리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광센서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어두워지면은 켜지고 아침에 해가 뜨면은 켜지기 때문에 꺼지기 때문에 편리하게 관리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 광센서를 이용한 가로등, 점등, 소등 그런 회로를 한번 학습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